안녕하세요. 초보 대리기사 깡대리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월 십일일 일요일이고요. 오늘은 대리를 쉬고 집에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우선 제가 대리기사를 처음에 시작했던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었어요. 하루에 한 번씩 수익을 창출할 수 있고 그리고 바로바로 출금할 수 있다는 그것 때문에 시작을 했고요. 무엇보다 회사를 들어가면은 한 달, 두 달이 뜨기 때문에 당장 돈이 필요했던 시기에서 어쩔 수 없는 현-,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걸어서 시작을 했어요. 그 이유는 대리기사에 대한 확신도 없었고 가용할 수 있는 돈이 없었기 때문에 뭐 킥보드를 당장 무리해서 산다, 뭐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았고 걸어서 시작을 했습니다. 시작을 하기 전에는 저도 영상을 좀 많이 찾아봤어요. 대리기사 등록을 해놓고 나서 시간이 삼, 사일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고 인터넷에 검색해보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그것도 노력이라면 노력이겠죠. 여러 가지를 보면서 이제 돈을 많이 버시는 기사분들 것도 보고 거꾸로 돈을 많이 못 벌었다는 기사들도 보고 뭐 이건 누구누구를 보려고 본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보다 보니까 그런 게 있었어요. 근데 뭐 어떤 분들은 뭐 하루 종일 해가지고 뭐 순이익 칠만 원, 팔만 원 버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삼십만 원, 사십만 원 버시는 분도 계셨는데 여기서 저는 선택을 했습니다. 일단 뚜벅이로 하는 대신에 칠만 원, 팔만 원, 십만 원 벌 것 같으면 일을 하는 의미가 없었고요. 저는 처음에 걸어 다니면서 택시를 탔어요. 저도 처음에 하기 전에 일 킬로미터 이상은 잡을 수 없다는 얘기를 분명히 접하고 일을 시작을 했고 일 킬로미터 안에 반경에 콜이 없다는 걸 알게 되면서 저는 처음에 무조건 택시를 탔습니다. 뭐 택시비가 만 원이 나오든 오천 원이 나오든 그거에 대해서 집중을 했던 게 아니고 택시비가 들어가는 만큼 하나 두 개를 더 탈 수 있다면 그걸 선택하고자 해서 그렇게 선택을 했던 것 같아요. 우선 고매출 기사님들 거 유튜브를 보면서 제일 많이 느꼈던 게 저게 어느 정도 부풀림이 있거나 뭐 그럴 수도 있지만 허무맹랑한 소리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고 저분들이 할 수 있다면 나도 노력하면 저렇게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분명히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. 네, 매출을 많이 올리려면 킥보드나 휠 같은 거 타면서 장비를 이용해야 되는 게 사실이에요. 다른 분들도 그렇게 얘기를 하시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 틀림이 없는데 대신에 기사를 시작하기도 전에 킥보드나 휠을 먼저 구매를 한다, 이거는 좀 반대를 하고 싶어요. 뭐 그게 있어야 돈을 많이 버는 건 사실이지만 일단은 그거 이외에도 다른 요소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일단 걸어서 시작해 보시고요. 택시랑 공유 킥보드를 이용해서 대리기사를 한번 해보세요. 해보고 내가 한 달에 사백에서 오백 정도 수익이 날 수 있겠다, 또는 그 이상을 할 수 있겠다라는 판단이 들면 그때 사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저도 그렇게 한 달 정도를 걸어서 시작을 했고, 공유 킥보드랑 택시비가 하루에 삼만 원 정도 나오는 거를 확인을 하고 나서 아, 이 정도고 내가 계속 이 생활을 하려면 이게 필요하겠다 싶어서 킥보드를 그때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킥보드 구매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. 뭐 공유 킥보드를 몇 번 타봤다, 근데 안 넘어지고 탈 수 있겠더라, 이렇게 해서 탈 건 아닙니다. 킥보드 정말 위험하고요. 제가 타기 전에도 알았고 타면서 더 많이 느끼고 있어요. 킥보드도 그렇고 휠도 그렇고 이게 공유 킥보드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 뭐냐면, 공유 킥보드는 즐기기 위해 나온 거고 대리 기사님들이 타는 거는 일을 하기 위해서 타는 거기 때문에 그 속도도 그렇고 상당히 위험할 수밖에 없어요. 제가 그걸 정말 많이 느끼고 길을 가다 보면은 아, 이래서 킥보드를 타는 게 힘들구나 할 때가 정말 많습니다. 그래도 뭐 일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요. 뭐 지금은 어느 정도 적응이 됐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항상 조심해서 지금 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걸 시작하시는 분들 중에 이 인 일 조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제가 이틀을 해봤습니다. 이 인 일 조를. 뭐 나름대로 오래 하셨다는 분 만나가지고 이틀을 해봤는데 매출은 괜찮았어요. 매출은 괜찮았는데 실질적으로 기름값 주고 반 나누고 수수료 빼고 하니까 제가 실제로 가지고 들어가는 금액이 십만 원 정도 수준이더라고요. 근데 십만 원을 벌기 위해서 제가 이 일을 시작한 게 아니니까 이틀하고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상대방한테 얘기를 하고 딱 그만했습니다. 그거는. 이 인 일 조는 부부가 같이 할 거 아니면 절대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. 아니면 정말 오지만 돌아다니면서 오지콜만 비싼 것만 탄다 그러면 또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 방법이 될 수는 있겠죠. 근데 일반적으로 아무리 이 인 일 조를 잘 해도 혼자서 하는 것보다 수익을 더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. 대신에 집에 쉽게 갈 수 있고 움직일 때 안 힘들고 이런 장점은 분명히 있어요. 이거는 한 번쯤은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. 혼자서 시작을 하시고 비가 많이 오거나 한다면은 한 번쯤은 뭐 카페나 이런 데서 구해서 해보세요. 이거는 해봐야 답이 나오는 거고 뭐 남한테 백날 들어봐야 소용없습니다. 영상 찾아봐도 실제로 내가 겪어봐야만 가능한 것 같아요. 저한테 만약에 이 인 일 조를 하라 그런다면 저는 무조건 뒤차 할 겁니다. 앞차가 좋다 뒤차가 좋다는 없는데 앞차는 고생을 둘 다 같이 하죠. 근데 앞차보다 뒤차가 오히려 돈을 더 많이 가져가는 느낌이 날 정도로 수익이 그만큼 적습니다. 그래서 이건 그렇게 추천하고 싶진 않고요.
투잡으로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좋을 것 같기는 해요. 뭐 투잡으로 하시는 분들이 좋다는 게 아니고 피크 시간대만 이용해서 내가 대리기사를 하겠다, 뭐 이거는 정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뭐 많이 해가지고 제가 좋을 건 없지만 제가 생각을 하면서도 직장 생활을 할 때 뭐 투잡으로 이거만한 거는 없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. 대리기사의 장점 중에 하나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단 일을 시작을 했으면 주의해야 될 게 몇 가지가 있겠죠. 근데 뭐 이거는 딱히 뭐 뭐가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 뭐 저번에도 얘기했다시피 복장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. 그냥 고객이 싫어하는 거를 안 하는 게 최고 좋은데, 이거는 제가 겪었던 거 중에 한 가지만 좀 얘기를 해드리면은 나머지는 다 얘기를 이미 했고, 자동차에 대해서 평가를 하지 마세요. 뭐 차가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, 아니죠. 차라리 좋은 거는 좋다고 얘기를 해주면 손님이 좋아합니다. 근데 뭐 차가 좀 오래된 차다, 아니면은 아, 이 차 별로 안 좋아요, 아니면은 뭐 이 모델은 별로 좋은 모델이 아니에요, 이런 얘기는 절대 하지 마세요. 이거는 실제로 손님한테 들은 얘기고, 어떤 대리기사가 와가지고 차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기분이 너무 나빴다는 얘기를 저한테 했습니다. 이거는 제 생각보다도 손님 생각이니까 차에 대한 평가는 안 하시는 게 좋고, 대신에 내가 차를 정말 좀 잘 알고 있다 그러면은 뭐 브레이크 쪽이라든가 아니면 좀 위험한 부분 있죠. 타이어라든가 편마모가 심하다든가 노면을 많이 탄다든가 뭐 베어링이 나간 것 같다든가 뭐 요런 부분들은 얘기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이거는 목숨하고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손님들한테 손님 이거는 차가 나쁜 게 아니라 이 부분을 점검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손님이 몰랐던 부분에 있어서는 뭐 점검을 받아보시겠죠. 브레이크 등이 나갔다든가 뭐 이런 거는 꼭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. 또 제가 말에 대해서 항상 중요하게 얘기를 하는데, 이 말은 처음부터 얘기를 하지만 손님 기분 좋으라고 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 있는데 손님이 기분이 안 나빠야 손님이 저한테 시비를 안 걸고, 그래야 제 기분도 좋습니다. 제가 말을 좀 기분 나쁘고 틱틱 대가지고 손님이 저한테 더 짜증나게 한다 그러면은 그날 일하기 싫어요. 말을 잘해가지고 손님하고 싸우지 않는 방법이 손님 기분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내 기분도 좋아질 수 있다는 방법이니까 그거는 정말 좀 주의하셔서 일을 하셨으면 좋겠고, 어쨌든 오늘 제가 얘기를 하고 총 정리를 하면 처음부터 무리하지 마시고 하실 수 있는 것부터 시작을 하세요. 그래가지고 나중에 장비기사로 올라가면 되는 거고, 확신이 생겨야만 그것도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냥 장비부터 사두고 뭐 이것도 해두고 다 필요 없어요. 일단 하루 이틀이라도 해보고 해본 다음에 답을 내려야 됩니다. 하다 보면은 변수가 상당히 많아요. 이거를 다 극복하고 내가 대리기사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만 이제 본격적으로 알아보세요. 그전에는 걸어서 하셔도 충분합니다.
유튜브 영상을 찍고 나서 좀 매출이 조금 줄었는데 금요일도 그렇고 토요일도 그렇고 너무 못했어요. 이번 주 정말 최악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못했고, 이거는 뭐 다른 변수가 있었던 건 아니고 제가 밤에 영상 편집이라는 걸 조금 하기 시작하면서 시간을 너무 늦게 자기 때문에 너무 좀 늦게 나갔죠. 결국은 일을 한 시간이 그만큼 줄어들었습니다. 뭐 영상을 찍기 전에 한 달에 저도 천만 원 매출 목표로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긴 한데 힘들 수도 있어요. 그런다고 뭐 매출이 떨어졌다고 해서 뭐 하루에 오만 원, 십만 원 하고 들어왔다 뭐 이런 거는 전혀 아니고요. 뭐 쉬는 날도 하다 보면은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고, 지금 토요일, 일요일 같은, 아니 금요일, 토요일이죠. 그때 같은 경우에는 뭐 매출이 다른 때보다 한 삼분의 일 정도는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순이익으로 이십만 원 이상은 하고 있고요. 아홉 시간을 해도 여덟 시간을 해도 순이익으로 이십만 원은 항상 되는 것 같아요. 유튜브를 보고 쉬고 대리기사를 하실 거라면 아예 제대로 하시거나 뭐 얼레벌레 할 것 같으면 안 하시는 게 좀 맞다고 생각을 해요. 정말 진심으로 하고 싶은 분들 중에서 뭐, 아, 이걸 봐도 모르겠고 저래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저뿐이 아니라 다른 유튜버도 그렇고 대리하시는 분들 하루만 따라, 따라다녀 보세요. 그냥 차가 있으시면은 뭐 그분을 태워주라는 게 아니라 그냥 뒤에 따라다니면서 콜 고를 때 옆에서 보시고, 뭐 정 안 되면 저를 따라다니셔도 상관없고요. 태워달라고 안 할 겁니다. 그러니까 킥보드를 타고 어떻게 하는지만 확인을 하시고, 아, 이런 방식으로 잡고 이런 방식으로 가는구나, 요거를 한번 알고 시작을 하면은 상당히 도움은 돼요. 근데 그걸 안 보셔도 등록이 되는 순간에 뭐 한두 번 타보면 이거는 웬만하면 다 아시는 거니까요. 뭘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올릴 영상들에서도 탁송 시간을 이용해서 뭐 항상 뭐 해주고 싶었던 얘기들 아니면 궁금해 하시는 것들 위주로 좀 다뤄볼 거고요. 에피소드도 뭐 엄청 많죠. 대리하면서 얼마 안 됐어도 에피소드는 많을 수밖에 없어요. 손님의 종류가 워낙에 많고 뭐 남성분, 여성분, 뭐 나이가 적은 분, 많은 분 할 거 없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얘기를 꾸준하게 해서 영상을 올릴 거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